우리는 살아가면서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게 선택한 것들로 우리 삶을 이루어 나가는데요. 그 선택들은 내 삶을 채우기도 하지만 내가 택한 것들에 묶여 반대로 그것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것에 묶여 살고 있을까요? 첫 번째 곡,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들으시며 유월 삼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우리 형제들이 고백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사랑 드립니다. 주께 사랑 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을 보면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에 기록된 내용은 세상의 것에 취해 더 큰 이익을 위해 서로 다투고 물질적인 것을 우상으로 섬기며 부정한 일을 하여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메시지인데요. 불의 속에 살고 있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주님을 만나 구원은 얻었지만 육신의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영적 미숙아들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준 없이 그저 본능을 쫓아 타락한 이들이었습니다.
어쩐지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느새부터 사람들은 욜로 라이프를 외치며 한 번 사는 인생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다 해보고 죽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어떻게든 다 하면서 살아가려 애쓰고 있습니다. 음, 현재를 살자, 현재에 집중하며 현재를 산다는 카르페 디엠도 마찬가지로 해석되며 미래에 대한 소망보다는 당장 눈앞에 마시멜로들을 먹어가며 나의 본능을 따라 나의 행복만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하지만 이상하게도 역설적으로 내가 선택하여 누리고 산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되려 나를 묶어두게 되고 내가 그것에 얽매여 살고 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돈을 많이 벌고 싶죠. 아마 돈으로부터 자유한 사람은 얼마 없을 겁니다. 그리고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오히려 그것에 집착하게 되고 돈이 나의 삶을 채우는 수단으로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돈에 이끌려 삶을 살게 되는 상황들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당장 제 삶의 모습에서도 나타나는 요즘 시대의 흔하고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우리는 그것을 자연스럽고 당연한 세상의 이치라 믿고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육 장에 이어 십 장에서도 모든 것이 가하나로 시작되는 말씀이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진정한 자유로 우리의, 우리의 의지대로 모든 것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가 아닌 나의 본능을 따라 나를 채우는 자유라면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길 바라시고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며 스스로 그것에 묶일 수는 있지만 나의 본능을 따라 나만의 유익을 위한 일들이라면 그것은 자유한 것이 아닌 그것에 묶여 사는 삶이라는 것을 말씀 묵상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주님의 일에 함께 동참하며 살아가는 이들과 함께하기 위해 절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행동이 과연 예수님의 뜻 안에서의 행동인가 그렇지 않은가 살펴보아야 하고 자신의 생각, 지식을 내려놓고 자신의 자유를 제약해서라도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마음에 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누리기 위한 것들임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두 번째 곡 위러브의 오직 주의 은혜만 함께 듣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다 주께서 허락하신 값없이 내려주신 당신의 은혜인 것을 겸손하게 돌아보니 자격 없는 내 모습뿐 그것마저 사랑하신 당신의 은혜 크셔라. 나의 것 하나 없네. 오직 주의 은혜만 부족한 나를 다시 세우고 주의 나라 위해 살게 하셨네. 오직 단 하나 주의 은혜로 살아가네. 주의 나라 위에 그 영광 위에 내 목숨도 아끼지 않으리. 나의 모든 것 생명과 호흡마저도 주께서 불어주셨으니 영원한 나라 그곳을 향해 나 순례의 길을 걸어가리. 모든 상황 속에서 순결한 주의 증인 되어 나를 부르신 그 뜻 따라 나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에 그 영광 위에 내 목숨도 아끼지 않으리. 나의 모든 것 생명과 호흡마저도 주께서 불어주셨으니 영원한 나라 그곳을 향해 나 순례의 길을 걸어가리. 모든 상황 속에서 순결한 주의 증인되어 나를 부르신 그 뜻 따라 나아가리라. 나의 것 하나 없네. 오직 주의 은혜만. 나의 것 하나 없네. 오직 주의 은혜만.
육체를 지배하는 것은 너의 영혼이요, 너의 영혼을 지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여야 한다. 오늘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우리는 어떤 일들에 얽매이고 어떤 것들에 묶인 채 살아가고 있을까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주님을 위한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선한 도구로 삼으며 살아가는 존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곡은 자유의 이름이라는 찬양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찬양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날 위해 세우신 그 땅이 있네. 때론 너무 멀게 느껴지는 곳, 주 앞서가신 길 나 따라가리. 그가 부르신 곳 이르기까지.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너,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주 내게 자유함을 주셨으니 승리의 이름으로 나 살아가리. 광야의 시간이 날 찾아와도 길을 만드시는 주 노래하리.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나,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나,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오, 네. 오, 주 이름 높일 때 내 영혼 자유하네. 예수의 은혜로 죄에서 구원받았네. 주 어둠 속을 헤매고 내 길을 잃어도 주 의지해 자유하네. 험한 골짜기라도 나 두려움 없이 주 의지해 구원받았네. 주 이름 높일 때 내 영혼 자유하네. 예수의 은혜로 죄에서 구원받았네.